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어, 계속해서 유대인이나 또 헬라인이나 다 어, 죄악 속에 머무는 자들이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에는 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라는 그런 단편적인 복음의 내용을 좀 더, 좀 더 보다 입체적으로 이야기하기 위해서 어, 인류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은 그 죄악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어, 결론 부분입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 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다. 사도 바울이 봤을 때, 어, 그 당시 유대인들은 어, 정말 율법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 율법을 순종하지 아니하였고, 또 이방인들은 이미 하나님을 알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있지만, 어, 알려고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을 그는 목도한 것이죠. 경험한 것이죠. 그런데 그의 경험뿐만 아니라, 어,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기-, 이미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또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기에 사도 바울이 구약의 시편의 내용들을 인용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냥 나열한 것이 당대 유대인들에 대한 모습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의 율법에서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인간의 모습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온 인류는 다 죄 아래 있고 그리고 영적인 비참함 속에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십 절에 보시면, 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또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은 시편 십사 편과 그리고 오십삼 편, 어, 초반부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이 말은 시편 오 편에 기록이 되었고요. 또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이것은 시편 백사십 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시편 십 편 칠 절에 나와 있고요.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이것은 시편 오십구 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시편 삼십육 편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인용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죠. 결국에는 어, 하나님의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율법에서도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도 바울의 이 주장을 어, 좀 더 명확하게 하는 거죠. 온 인류는 다 죄 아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이방인들도 마찬가지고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이 어찌 보면 결론 부분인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운 표현이긴 한데요. 어, 조금 이해하면, 조금만 생각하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율법이 말하는 바가 있습니다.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얘기하나요? 그 대상이 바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인데, 여기서 말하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처음은 첫 번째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자들이고, 그리고 그들은 당연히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죠. 근데 이 율법의 범위는 사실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범위는 확장되어서 이방인들에게도 있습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서 이미 이야기를 했죠. 하나님 만드신 천지 만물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깃들여 있는데 이 이방인들은 그것을 보지 않았다. 그 이야기를 한 것은 결국 그들도 하나님의 이 율법, 하나님의 율법의 범위에 속한 자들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는 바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건데, 즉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온 인류에게 말하는 것인데, 그 인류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싶으냐? 그 말이 바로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모든 입을 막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는 것을 온 세상에 알게 하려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모두가 죄를 지었고 죄인이고 죄 아래 있고, 그리고 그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데 그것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없다, 핑계할 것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율법을 받은 사람들은 억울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율법을 그러면 왜 주셨느냐? 그 이야기를 이십 절에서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을 주신 이유는 그것을 지키면 지킬수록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겸손히 지키면 지킬수록 여러분들은 그런 영적인 비참한 존재에 있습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것이죠. 그럼 애초부터 하나님은 왜 그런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한 율법을 주셨는가? 그게 바로 사도 바울이 하고 싶어하는 이야기고, 그게 내일 본문에 나오는데 결국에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인간의 의가 아니라 율법을 지킴으로써 내가 의롭다 되는 그런 의가 아니라 율법을 지킴으로써 죄를 깨달을 수밖에 없고 그 죄를 깨달을 수밖에 없는 인간은 하나님의 의를 더욱더 보게 되고 바라보게 되고 집중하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는 무엇인가요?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이죠. 내일 좀 더 설명, 설명하겠지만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의 잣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잣대를 비추어 봤을 때 우리의 모습은 영원, 어, 영적으로 비참한 존재더라. 그래야 하여서 결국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비참함으로 인해서 절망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게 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 그 복음을 향한 소망을 갖게 하는 것, 그것이다라는 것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그 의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으로 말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나의 영적인 비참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래서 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잣대에 비춰봤을 때 나의 영적인 비참함이 오히려 드러나게 되고, 그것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더 그러한 나를 안으시고 어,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복음이 더욱더 부각되는 그런 하루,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기뻐하고 즐거워할 만한 이유를 발견하게 되는 그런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법 아래에서 볼 때 다 죄 아래에 있는 그런 영적인 비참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희들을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런 비참함 가운데 절망 속에 빠져 있도록 내버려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매일의 하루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그 비참함 가운데, 영적인 비참함 가운데 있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넉넉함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들에게도 또 주님의 그 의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